IoT 신기술 개발 힘드셨죠? 이제 IoT 테스트필드 조성 사업으로 체계적인 실증이 가능해졌습니다. 국내 최초 IoT 테스트필드 구축. IoT 테스트필드 조성 사업은 인천경제자유구역의 SOC를 활용하여 IoT 신기술 및 서비스를 실제 필드에서 실증할 수 있도록 테스트필드 구축을 통한 실증 자원 확보 사업과 AIoT 실증 지원 랩 운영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국책사업인 IoT 테스트필드 조성 사업은 정보통신산업진흥원, 인천테크노파크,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협력하고 있습니다. IoT 테스트필드 조성 사업은 인천경제자유구역 내 실증자원 확보 기관을 대상으로 실증 인프라 구축 및 IoT 서비스 구축을 지원합니다. 또한 지원을 통해 확보된 공간 및 플랫폼, 데이터, 인프라 등의 실증 자원은 IoT 제품 및 서비스의 실증이 필요한 기업들에게 제공됩니다. 2020년 인천 스타트업 파크를 중심으로 구축된 테스트필드는 스마트폴, 스마트 함체, CCTV, 와이파이 등 실증 인프라를 구축하였고 IoT 전문 컨설팅, 기술 지원, 실시간 교통 데이터 수집 등을 제공합니다. 2021년 인천대 입구역에 구축된 테스트필드는 beacon, 스마트 함체, 스마트 미러, 스마트 화장실 등의 실증 인프라 및 로라망, 내부망의 네트워크를 구축하였으며 역사 내 관리, 시민 서비스, 실증 관리를 IoT 플랫폼을 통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2년 구축 중인 인천국제공항의 테스트필드를 거쳐 2023년 이후에 구축 예정된 테스트필드에서도 IoT 기업들은 다양한 실증 자원을 가지고 실증할 기회를 제공받게 됩니다. AIoT 실증 지원 랩은 IoT 기업들에게 실증 기회를 제공하고 전문가의 컨설팅 및 기술 지원, 플랫폼 연계 등을 통해 조기 상용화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IoT 테스트필드 실증 지원 사업은 실증 비용 지원형과 실증 자원 매칭형으로 구분됩니다. 실증 비용 지원형은 기구축한 테스트필드를 활용한 실증에 필요한 장비의 설치 및 철거비 등의 실증 비용을 제공합니다. 실증 자원 매칭형은 기업의 IoT 기술 및 서비스 실증을 위한 인천경제자유구역 내의 공간 및 플랫폼, 데이터 등의 실증 자원을 매칭하여 실증에 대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IoT 기술지원센터의 기술 지원 장비, 전문가 등을 활용하여 실증 제품에 대한 망 연동 기술 지원, 성능 시험, 현 수준 분석 및 취약점 개선 등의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2020년부터 추진한 IoT 테스트필드 조성 사업은 인천 스타트업 파크, 인천대 입구역, 인천공항 이외에도 컨벤시아, 문화복합공간, 대학 등으로 확대되어 인천경제자유구역을 더 넓은 스마트시티로 구축할 계획입니다. 다양한 기업들의 IoT 제품 및 서비스가 조기 현장 적용으로 적기에 시장 출시가 가능하도록 중장기적인 계획을 통하여 인천경제자유구역 전체에 IoT 테스트 필드를 조성하여 공간 및 데이터, 플랫폼, 기술 지원 등 실증 기업이 필요한 모든 실증 자원을 통합 제공하는 최고의 IoT 테스트 필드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IoT 미래 기술, IoT 테스트 필드 조성 사업을 통해 지금 실현하세요.